안녕하세요. 딜러열정 이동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차 중에서도 가장 실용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레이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실용적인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패밀리카로도 많은 사용이 되고 있으며 초보 운전자분들이나 출퇴근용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레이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무난한 신색 차량이며 가장 높은 등급인 프레스티지 패밀리라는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으로는 연식 주행거리 대비 깔끔한 외관과 실내 상태를 보여주며 실제 시운전을 해보셔도 마다할 이유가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레이의 중고차 시세를 알아보시면 꽤나 높은 가격에 놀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렴한 가격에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이 차량의 간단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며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시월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등급은 레이 프레스티지 패밀리 등급이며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습니다. 성능 기록부에서는 단순견도 없는 완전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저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께서도 직접 시운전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직접 차량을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레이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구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문콕, 부펜의 작업 흔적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며 트렁크 쪽에 약간의 찌그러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장에서 직접 보셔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차량 외관을 꼼꼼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램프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타일램프 부분은 파손이 되거나 백화현상 또는 정비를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레이 차량의 라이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레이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 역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거의 스크래치 또한 없는 편이며 실제로 보셔도 깔끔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트레드와 휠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주요 옵션으로는 스마트키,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후방 감지기, 전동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블루투스 오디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풀 오토 에어컨, stop and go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꼼꼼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라이트, stop and go, 핸들 열선, 핸들 리모컨,
요리사 옆바라고 있는데 만든 요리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음,
그래? 한번 데려와 봐라.
음.
대왕!
스마트키, 하이패스 이씨엠 룸밀러,
카드를 넣어주세요.
블루투스 오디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저, 앞- 저 앞에는 K 사바천이 앉아 계시죠.
풀 오토 에어컨, 후방 감지기, 열선 시트. 지금까지 이 차량의 외부, 실내, 하부 상태를 직접 살펴보았는데요. 이 차량에 대한 문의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딜러 열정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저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성능 기록부를 직접 받아보시길 희망하신다면 팩스나 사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며, 매장 방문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직접 차량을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외에도 찾으시는 차종과 원하시는 조건이 있다면 언제든 직접 찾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